안녕하세요. 투머치팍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 두 가지 기업을 소개해보고자 하는데요. 아연 가격 급등에 따라서 고려아연과 동화일렉트로라이트 상장 소식으로 동화기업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전해액 관련 쪽 자동차, 테슬라까지 최고치를 경신하는 모습 최근 업황에 맞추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음만은 가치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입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시월 십사일 기준으로 오십이 주 최고가를 경신하는 종목들 명단인데요. 이 중에서 동화기업과 일진머티리얼즈, 고려아연, 엘엔에프와 같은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가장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나노 신소재를 비롯한 새로닉스까지 계속해서 모든 게 이차전지의 시장이 주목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고려아연이 ESG 물음표를 느낌표로 바꿔야 된다는 오늘 기사가 났습니다. 지난달 출범한 재계 수소기업협의체인 에이치투 비즈니스 서밋의 열다섯 개 회원사 명단에는 고려아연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에이치투 비즈니스 서밋 이후에 고려아연이 수소기업협의체에 왜 있고 무슨 관련이 있냐는 질문을 가장 많이 받고 있다는 소식 확인되고 있습니다. 수소 전기차의 현대차그룹, 그룹 수소사업 추진단을 운영하는 에스케이그룹 등 수소와 직접 연관성을 찾을 수 있는 기업과 다르게 비철금속 제련업을 영위하는 고려아연에는 물음표가 달렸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기업협의체는 고려아연이 ESG 경영 일환으로 수소사업 진출을 대외적으로 공표한 자리와 다름이 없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려아연은 올 이월에 호주에 설립한 신설법인 아크에너지를 통해서 액화수소 운송 등을 위한 수소사업에 진출한 상황이었는데요. 고려아연은 이와 관련 공식 자료를 낸 적이 없기 때문에 외신을 통해서 소식이 전해지는 정도였습니다. 고려아연에게 수소사업은 사실 기업의 지속 가능성과도 직접적으로 맞닿아 있는 부분이라고 하고요. 탄소 중립을 키워드로 산업계 전반에 친환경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갈수록 커지고 있기 때문에 수소는 고려아연 사업의 친환경성을 보조할 수 있는 수단이 되기 때문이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려아연은 아연 제련 등의 상당한 양의 전기를 소모하게 되는데요. 단일 기업체 기준으로 국내에서 전력 사용량이 많은 상위 열 개 업체에 자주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전기를 주로 석탄 화력발전으로 생산을 하였고요. 수소와 풍력, 태양광 등 친환경 에너지원으로 전환해 기업의 장기 생존을 도모한다는 의지가 수소사업의 바탕에 깔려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려아연은 올해를 ESG 경영의 원년으로 삼고 있고요. 수소사업 외에도 고려아연은 올해 ESG 전담 조직을 신설하고 사상 처음으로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를 펴낼 예정입니다. 지난 칠월에는 사업자 근로자 사망사고가 잇따르자 여론의 비판을 의식하면서 본사 컨트롤타워에서 지속가능 경영본부를 신설하기도 하였습니다. 다른 주요 기업들과 비교했을 경우에는 ESG 경영을 속도가 늦다는 소식이 나오는데요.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의 경우 포스코 현대제철은 이미 십 년 이상 발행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려아연의 ESG 경영은 결국 속도 문제가 아닌 방향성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의견 나오고 있고요. 고려아연에 달려있는 여러 물음표들이 느낌표로 바꿀 수 있을지 관심을 지켜보자는 의견 확인되고 있습니다. 금일 시월 이십육일 기준으로 고려아연은 오십육만 오천 원을 기록하면서 그동안 많은 상승과 하락이 반복됐지만 지금의 좋은 자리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가총액을 십조 원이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금융투자는 십팔 일 고려아연에 대해서 아연가격 급등으로 영업실적이 개선될 것으로 전망하고 목표 주가를 기존 오십팔만 원에서 육십팔만 원까지 상향 조정하였는데요. 투자 의견은 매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고려아연의 삼, 사분기 실적을 매출액 전년 동기 대비 이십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이조 사천억 원, 영업이익은 육 점 일 퍼센트 늘어난 이천팔백삼십육억 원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판매량 감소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인 금속 판매 가격 상승과 원달러 환율 상승의 영향으로 영업이익은 시장 전망치를 상회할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팔월 말 톤당 삼천 달러를 하회했던 런던 금속거래소 아연 가격이 시월 중순 현재 톤당 삼천칠백구십오 달러로 십사 년 내 최고 수준으로 치솟고 있고요. 에너지 가격 급등으로 수익성이 급격히 악화된 제련소들의 생산 감소 전망이 원인으로 작용이 되고 있습니다. 유럽 최대 아연 제련업체인 니르스타가 유럽 공장들의 생산을 최대 오십 퍼센트 감축하기로 발표하였는데요. 천연가스 가격 급등과 신재생에너지 공급 차질로 영국의 전력 가격이 전년 동기 대비 일곱 배 이상 급등하는 등 유럽 전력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기 때문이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력 공급 부족으로 전방 산업의 생산 차질도 예상되지만 니르스타 유럽 공장들의 전세계 시장 점유율이 사 점 팔 퍼센트에 달한다는 점과 동절기로 접어들수록 발전용 에너지 수요 확대가 예상되는 가운데 추가 감산 발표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타이트한 수급으로 아연 가격의 강세는 계속될 것이라는 의견이 예측되고 있고요.
한동안 아연 가격 급등에 따른 고려아연의 영업실적 개선이 예상되고 내년 말부터 가동이 예정된 전지박 공장도 수익성 개선에 기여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연 가격 급등에 웃는 고려아연, 증권가에서는 목표 주가를 줄 상향하고 있다는 소식 확인되고 있는데요. 이차전지 사업 진출에 따른 기대감까지 반영이 되는 가운데 아연 가격이 강세를 보이자 연말 배당 시즌을 앞두고 배당 매력까지 돋보이는 투자자들의 관심이 고려아연에 쏠리고 있습니다. 지난 육 일 이후 첫 하락이 나왔었지만 칠 거래일 연속 상승하기도 했었고요. 시월 이십일까지 엔에이치투자증권 칠십일만 원, 케이프투자증권은 칠십사만 원, 유진투자증권도 칠십일만 원까지 대부분 육십만 원 후반대와 칠십만 원대 초반까지 목표 주가를 상향하고 있습니다. 약 삼 주 만에 십오 퍼센트 이상 오르기도 하면서 신고가 경신도 됐었고요. 고려아연을 기관이 이달 들어서 사백칠십구억 원 순매수하면서 전체 매수 순위 십칠 위에 오르는 모습도 나왔었습니다. 중국이 심각한 전력난을 겪고 있는 것도 아연 가격 급등에 또 도움이 될 것이라는 의견까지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고려아연은 에너지 가격 급등에 따른 대비책을 미리 마련하면서 오히려 큰 수혜가 기대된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박민진 유진투자증권 연구원은 국내 육십오만 톤, 호주 연결 자회사 에스엠씨의 이십이만 톤 등 아연 캐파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면서 호주 에스엠씨는 태양광 발전단지를 통해 전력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이미 자체 충당하고 있고 최근 풍력발전 사업에도 진출했다는 좋은 소식을 밝히고 있습니다. 아연 가격이 톤당 백 달러 이상 상승할 때 연간 영업이익이 약 백오십억 원 증가할 것이라는 예측이 또 되고 있고요. 하반기 원달러 환율 상승 역시 긍정적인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고려아연이 이차전지 소재 사업을 진출하는 점이 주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되고 있는데요. 본격적으로 이차전지용 동박과 양극재용 전구체 산업에 나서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미 기대감이 많이 반영된 만큼 투자 계획을 살펴야 된다는 조언도 나오고 있는데요. 연말 배당 시즌을 앞두고 훌륭한 배당 매력을 갖춘 종목으로도 선호가 되고 있습니다. 케이알엑스 고배당 오십 지수에도 이미 속해 있고요. 십칠 년 연속 배당 성장 사십 퍼센트의 높은 배당 성향 등으로 배당 가시성이 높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 이에 따라서 동박과 전구체, 이차전지 사업 쪽에 좋은 전망을 보면서 피비알을 반영하여 목표 주가를 칠십만 원 이상으로 올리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내년 말부터 가동될 전지박 공장도 수익성 개선에 기여할 수 있을 것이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동화기업인데요. 구월 십오일에 나왔던 기사를 살펴보시면 삼 분기 전해액 쪽에 수익성 개선이 전망된다면서 목표 주가를 십만 육천 원까지 하나금융투자에서 상향하는 리포트가 나왔었습니다.
양극재와 동박 등 주요 이차전지 소재 기업들이 원자재 가격 상승을 판가에 반영하면서 수익성을 방어하는 것과 달리 전해액 시장은 오랜 기간 원가 상승분을 판가에 반영하지 못했기 때문에 삼 분기부터는 이러한 흐름이 크게 바뀔 것으로 전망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고요. 글로벌 전기차 시장 확대로 배터리 생산량이 가파르게 증가하는 가운데 주요 전해액 업체들의 상반기 실적이 크게 악화되면서 셀 메이커 입장에서는 이들의 판가 인상 요구를 외면하기 어려워졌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해액 시장은 글로벌 시장 내 업체 수 열두 개 내외로 매우 제한적이고요. 이러한 상황이 맞물리면서 삼 분기부터는 전해액 업체들의 원가 상승 부담을 판가에 반영시킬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소형 전지 전해액 대비 수익성이 높은 중대형 전지 전해액 비중 증가 과정에서 매출 증가와 수익성 상승이 동반 전망된다는 쪽으로 목표 주가를 십만 육천 원까지 제시를 하였었습니다. 그래서 동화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 소재 쪽의 성장 동력을 지켜보자는 내용으로 하반기 실적도 호조를 기록할 것이라는 케이비증권의 의견이 나오고 있고요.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설립된 국내 일 위 목재 가공 기업으로서 소재 사업부는 가구와 인테리어 자재로 사용되는 목재 보드를 생산하고 있고요. 건장재 사업부는 강화 마루라든지 디자인월 등 하우징 자재가 주요 품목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또 케이씨씨에 이어서 두 번째로 상장기업 브랜드 평판 이 위를 기록하였고요. 최근에는 동화일렉트로라이트를 통해서 이차전지 소재인 전해액 사업 부문을 영위 중입니다. 케이비증권연구원은 삼성 에스디아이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등 주요 고객 사업 확대에 따른 동화일렉트로라이트의 본격적인 수혜가 기대된다는 소식 나오고 있고요. 하반기에 원가 상승 부담을 판가에 반영하고 실적 개선도 기대된다면서 연말 기준 전해액 생산 캐파는 오만 삼천 톤으로 수정되며 향후 미국 시장 진출 계획 및 전구체 배터리 전해질 소재 개발 모멘텀도 매우 긍정적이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연구원은 또 동화기업의 보드 판가 상승 추세를 근거로 하반기 실적 호조를 예상하고 있고요. 상반기에는 매출액 사천사백십오억 원, 영업이익은 육백십팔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실적 호조의 주요 원인은 보드 판가 정상화 및 수요 증가, 또 베트남 내 건설시장 호조로 인한 베트남 남부의 매출액 증가가 있었다는 소식 확인되고 있고요. 마루공장 증설 효과 등 보드 쪽에서 동화 베트남이 좋은 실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사분기경 공장 가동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약 천억 원 수준으로 향후 실적에 긍정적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일월을 기점으로 동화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만 원대에서부터 지금 팔만 구천구백 원까지 시월 이십육일 기준으로 약 네 배 정도 상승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올해 목표 예상 매출액과 영업이익도 가파르게 성장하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동화기업은 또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 대졸 신입사원을 공개 채용한다는 소식 확인되고 있고요.
보드 영업이라든지 생산관리, 사업부 운영관리, 설비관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채용을 진행하고 있고 연구개발 쪽에서 또 동화일렉트로라이트에서도 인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동화의 근간인 소재 사업과 미래 동력인 화학사업에서 차별화된 경쟁력을 장착하기 위함이라는 소식으로 채용을 하고 있다는 좋은 소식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테슬라가 장중 시가총액 일조 달러를 돌파하는 좋은 업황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동화기업은 이미 칠월부터 오월 이십오일부터 목표주가 십일만 원, 십만 원대 이상이 증권가에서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증권업계 주요 기사를 보시면 카카오페이의 일반 청약이 종료되었다는 소식 나오고 있고요. 경쟁률은 이십구 점 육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국민연금이 에스케이머티리얼즈의 합병을 찬성했다는 소식 나오는 가운데 오늘 동화일렉트로라이트의 K-OTC 신규 등록을 승인했다는 소식 나오고 있고요. 휴대폰, 노트북, 피디에이 등의 휴대용 전자기기와 전해액을 생산하는 기업으로 전해액은 하이브리드 전기차, 전기차, 충전식 하이브리드 전기차 등에 사용되는 리튬 이차전지에서 리튬 이온을 이동시키는데 결정적 역할을 담당하는 물질인 바로 전해액을 만들어내는 기업이 이천구 년에 설립된 동화일렉트로라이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난해 말 기준 자산과 부채는 각각 칠백팔십팔억 원, 이백이십구억 원, 매출액은 백칠십억 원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성능, 고안정성을 가지는 다양한 전해액을 전지 관련 업체에 공급하고 있고요. 안정적 공급을 위해서 한국을 비롯해 중국과 말레이시아에도 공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번 K-OTC 시장 진입을 통해서 회사가 적정한 가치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강조가 되고 있고요. 이번 신규 등록 승인으로 올해 K-OTC 시장 진입 회사는 열다섯 개, 총 기업 수는 백사십사 개사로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동화일렉트로라이트의 K-OTC 신규 상장 관련 모멘텀으로 동화기업을 장기적으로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투머치팍과 함께 고려아연과 동화기업에 대해 살펴보셨고요. 고려아연은 시가총액 십조를 넘어가고 있고 동화기업은 일조 원대에서 계속 상승해 나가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흐름뿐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두 기업을 좋게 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마음 많은 가치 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이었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